부산에 봄이 왔습니다. 마음에 봄이 왔습니까? 이 봄이 오면서 우리 마음도 활짝 열렸으면 좋겠고 또 부산의 경제도 또 활짝 더 펼쳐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
금년 들어서 처음으로 걷기, 이제 부산 걷기 대회를 했거든요. 저도 처음 걸었습니다. 그런데 처음에는 굉장히 쌀쌀해가지고 추워서 이렇게 많이 떨렸는데 한참 걷다 보니까 뭐 아주 땀도 나고 또 바다하고 산천하고 보니까 아주 뭐 즐겁게 잘 걸었습니다.